서, 그러니까 아이를 어, 상담받고, 그러니까 가장 달라진 점이 아이를 위해서 왔다고 했었는데, 아이를 케어하기 위해서 왔는데, 그냥 제가 성장하고 있는 것 같고, 제가 어떠한 우물 안에 갇혀있던 것들이 하나씩 아이의 어떠한 어, 상담을 통해서 이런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.
음. 음. 음.
제가 그 아이의 그때가 돼가요.
음.
그러니까 제가 여덟 살이 되고 제가 아이가 탔, 그러니까 뭐 스케이트를 처음 탈 때, 뭘 할 때 이게 대비가 되니까 왠지 저도 뭔가가 이렇게 치료되는 듯한 느낌?
네. 음. 음.
그래서 안에 갇혀 있고, 어, 그냥 포기하고 있고 했던 부분들이 하나씩 생각도 정리되고 하는 거를 작년 한 해 선생님 뵙고 작년에 많은 결정을 할 것들이 있었고, 어, 이천이십사 년을 오면서 새롭게 가야 될 일들이 여러 가지가 생겼었거든요.
네.
근데 그런 결정들을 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. 정말.
음.
그래서 저는 이게 아이만 상담을 하고 하는 줄 알고 온 거거든요.
네.
근데 제 입장에서는 저는 희야, 정말 특이하게도 지금 그런 마음이 같이 이렇게 되는 상황. 그러니까, 어, 그런 거 있잖아요. 한쪽 마음으로는 어, 넌 좋겠다. 좋은 시대를 만나서.
<laughs>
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.
네.
그런데 이렇게 오면서 저는 또 저 나름대로의 아, 이 아이를 통해서 이렇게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시잖아요. 근데 나이는 지금 훨씬 많은 엄마가 돼 있는데 이 나이대에 제가 가게 되더라고요.
음.
이렇게 생각이, 마음이.
음.
그러면 같이 가서 이렇게 어, 링크에서 쳐다보고 있으면서 아이가 막 바둥거리고 넘어지고 하면서 하는데, 그러니까 저 나름대로 또 내면적에서 뭐가 움직이냐면 저 아이는 지금 저 나이에 무언가를 하려고 저렇게 바둥거리고 애를 쓰는데 나는 포기하면 안 돼.
음. 음.
나도 내 안에 나도 뭔가가 있을 텐데 그럼 지금부터 난 뭘 해야 되지?
음.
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계기가 어, 요즘 이렇게 마음이 많이, 그러니까 작년 선생님하고 상담할 때 이 마음은 있는데 이제 말을 못하, 정리가 안 됐었어요.
음. 음.
이게 뭐지? 이거 우울한 것도 아니고 도대체 내가 왜 이러지?
음.
했었는데 지금 딱 정리가 돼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가, 아, 안에, 내 안에 이 아이의 나이대에 해보지 못한 무언가가 아이를 통해서 상담을 받으면서 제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못했던 게 이렇게 해결되고 생각,
음, 음, 음,
대리만족이 되는 거예요.
어, 생각을 하게 되고 뭔가를 움직이고 용기를 내게 되고 그 중에 하나가 운전이거든요.
음, 음, 음. 네, 맞습니다. 아주 말씀하시면서 울컥하셨는데 어떤 기분이 좀 올라오셨어요?
그러니까 다른 거보다는 어, 나도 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, 그러니까 어, 자란 환경이 어, 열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, 그리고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어, 어, 어떠한 부유하게 자라고, 그러니까 친정이 세검정 평창동 이렇거든요.
네,
그러다 보니 어, 어린 시절 생각하면은 정말 부유하게 자랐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 많은 이제 직업이 워낙 좋으셨어요. 어, 동생하고 터울이 져서 칠 년 차이가 나니까 제가 열 살 때, 동생 세 살 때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가정 일을 하게 됐죠.
네.
그래서 이제 빨래하고서 동생 이제 씻기고 먹이고 하면 이제 하루 가고 또 학교 가고 이런 생활이 계속 됐었었는데, 어, 제가 몰랐어요. 모른 게, 어, 왜 이 말씀을 하게 됐냐면, 드리게 되냐면, 이제 아이 이렇게 하면서 대화를 하게 되잖아요. 근데 아빠랑 한 날 둘이 얘기를 하는 걸 듣게 된 거예요. 근데 아빠, 나는 뭐 만화 얘기를 해요. 뭐, 뭐가 재밌고 뭐.
음, 네.
근데 아빠도 뭐가 재밌고 뭐가 재밌고 해요.
음,
근데 저는 아는 그 나이, 제 나이 때 봤던 만화 영화, 이 만화들이 이름 몇 가지 외에는 내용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.
음, 음,
그러니까 그, 그 시기에 그걸 볼 시간이 없었던 거죠. 이제 살림하고 육아하느라.
음,
지금 이렇게 돌이켜보면 왜 그때라도 꿈이라는 걸 붙잡고 갔어야지라고 저 자신한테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이제 항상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냥 이렇게 사는 게 행복이야. 아이들이 잘 되는 게. 그러니까 아이들이 잘 되는 거에 대한 그게 좀 강했었어요.
음,
제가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살고. 근데 지금 선생님한테 이런, 어, 아이를 어떻게 대화해 주세요? 어, 이 시기엔 이렇게 해주셔야 해요? 라고 이야기를 들을 땐 어, 제일 어려웠던 게 제가 그 시기를 그렇게 못 살아봐서가 너무 힘들었었고요. 대화를 어떻게 해줘야 하는지. 그게 제일 힘들었고, 그래서 몰랐어요. 그런데 너무 쉬운 게, 그러니까 작년에 선생님하고 상담할 때 너무 쉽게 느껴졌던 게, 방법을 가르쳐 주시니까 시원한 거예요, 마음이.
음.
답답했던 게. 그러니까 시원하면서 어, 점점 제가 편안해지고 그러면서 아이한테 어, 미워서 화가 나서 짜증을 내는 게 아니고 나도 모르게 모르니까 답답하니까 그게 짜증이 내고 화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랬었는데 그걸 알고 나니까 제일 지금 장점이 큰 소리가 제가 안 내지는 게 많이 달라졌고 제가요. 제 스스로가 또 놀래고 뭐 짜증내고 이런 게 거의 많이 없어지고 대화가 되니까 화를 낼 일이 없는 거예요. 음, 그랬었고 지금 이런 시기를 지내니 어, 나도 내 안에 이루고픈 꿈을 찾고 싶다.
음. 아.
하고 싶다.
음.
근데 뭐지? 그리고 이제 길을 찾고 싶은 거죠.
음.
무언가.
음.
난 잘하는 게 뭐지?
음.
내가 하고팠던 건 뭐지? 지금 아이가 이렇게 하는 부분을 지금 나이라도 나도 해보면 늦진 않겠지? 막 이런, 예, 그런 생각?
그럼요. 안 늦었어요. 음.
어, 그런 거가 많이 들었고,
음. 음. 요새는 방송대도 있고 또 온라인으로 인강도 있고 해서 엄마는 공부가 제일 맞으시는 성향이세요. 아이에스티제이는 공무원, 교사, 아, 선생님.
어,
강의 말씀도 너무 요리, 아주 일목요연하게 논리적으로 너무 잘하시고 똑똑하시고 삶의 지혜도 너무 많이 있으시고 늘 가르칠 때, 음, 누군가한테 지식을 좀 전달해 줄 때, 어, 내가 바르게 인도해주고 이끌어줄 때 가장 살맛나는 분이세요. 우리, 우리 성은이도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재능과 능력이 충분히 있지만 예체능 쪽이 훨씬 좀 더 살맛나면서 즐거울 수 있고 공부를 하더라도 그쪽의 에너지와 자긍심을 좀 채워주시되 엄마가 공부하는 엄마 되시면 굳이 성은아 공부하자 하실 필요 없거든요. 내가 공부하고 내가 책 읽고 내가 도전하는 아, 애 쫓아다니기도 바쁘고 애 공부식 애 학원 보내고 애 학원 숙제하고 하는 것도 필요한데 아이가 정말 어떤 방향성인지를 좀 봤을 때는 정말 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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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국 포기하지 못해서 좀 끝까지 가다가 아, 안 맞는구나 느꼈을 때 이제 너무 또 많이 길을 와버린 수 있다 보니까 어, 애 다 키워놓고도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아이가 커갈 때 엄마가 롤모델로 이제 공부하는 모습, 그래서 먼저 운전 도전하신 것도 해주시고 해보셔서 알겠지만 아빠가 굉장히 따뜻하게 아주 현명하게 지원해 주시고 엄마 같은 경우는 공부하셔서 이끌어 주시는 것들에서 매우 희열을 느끼시는 좀 성향이셔서 공부가 제일 아마 잘하실 수 있고 지금도 늦지 않으셨고 음, 그래서 좀 공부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
네.
육아에 쏟았던 에너지나 음, 이런 열정들을 어, 엄마 자신의 인생에 어, 좀 더 집중을 좀 해가시면 그 모습이 육아에도 긍정적인 좀 에너지를 주실 수 있고 아빠가 또 든든하게 지원해 주실 거니까요. 그래야 짜증도 덜 나고 화도 덜 나고 내가 뭔가 꿈을 품고 내 인생, 물론 엄마로서의 인생이 뭐 내 인생이 끝난 건 아니지만 어, 누구의 엄마라는 이름, 누구의 아내라는 이름 외에 내 이름으로 뭔가를 학생 신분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뭔가는 좀 공부를 해가는 것들, 그게 뭐 요리사가 될 수도 있고 뭔가 이제 전문 자격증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진정한 진로 상담은 사십, 오십 대부터예요. 일, 이십 대는 진학 상담이 되는 거고요. 가장 큰 유산은 같이 커줄 수 있는 부모, 같이 성장해 줄 수 있는 부모, 기꺼이. 어, 그러나 성훈이만 좋은 시대에 사는 게 아니라 우리 엄마도 같이 음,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진정한 성장이 될 수 있는 거고 삶으로 경험할 수 있는 거여서 절대 지금 늦지 않았어요.